안녕하세요. 지름에 있어 허락보다 용서가 쉬운 밀리터리 미니어처 매니아 쓰리엠입니다. 한동안 소련의 지상군은 서방 측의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런 소련의 지상군에 대응하기 위해서 나토, 즉 북대서양 조약기구를 결성하고 공동방위 조약을 결성했을 정도니까요. 미국은 태평양을 건너 있지만 냉전시대의 가장 강력한 전투력은 영국과 함께 서독에 주둔시키면서 소련의 유럽 침공에 대비했었습니다. 이런 나토에 대항하는 바르샤바 조약기구는 실질적인 전력이 대부분 소련의 전력에 있었죠. 특히 수적 우세를 가지는 소련의 전차부대는 서방 진영의 지상 전력으로는 방어가 불가능한 수준이었고, 이에 대응하기 위한 항공전력의 확충과 유럽 공동개발 전투기 사업 등이 진행되기도 했었어요. 하지만 수적 우세에 기반한 전력이 아닌 개별 무기의 전투력은 서방 측에 비해 소련 무기는 그리 뛰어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냉전 중에 발생한 대표적인 몇몇 국지전인 베트남, 중동전에서 맞붙은 소련의 무기는 서방 측 무기와 유사한 숫자로 붙었을 때 많은 경우 밀리는 경우가 많았죠. 실제로 군인의 급여 등에 대한 부담이 적고 여러 국가로 분할된 서방과는 달리 소련의 집중된 공산권의 군사력은 뛰어난 소수의 무기보다는 평범한 다수의 무기를 운용하기 좋은 환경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교리가 완전히 엎어지는 상황이 발생했는데요. 바로 걸프전입니다. 기존 중동전에는 실제로 전투가 발생한 경우 수적 열세인 우수한 이스라엘 전차병이 조종하는 전차가 아랍 제국 전차를 박살내긴 했지만, 전투 발생 시 이스라엘은 높은 기동성을 이용해 전투에 직접 참가하는 전차의 수의 차이는 그리 크지 않게 유지하면서 전투를 수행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천구백구십 년에 발생한 이라크와 다국적군의 전투에서 전차의 대수는 서방 측이 일방적으로 열세였습니다. 물론 항공 지원도 있었지만 뛰어난 서방 측의 전차는 방어력, 공격력의 우위를 가지고 해당 시점 정말 최신의 티 칠십이를 포함한 이라크군의 소련제 전차를 가루로 만들어버렸죠. 전차의 교환비가 일 대 삼백인 수준이라 수적 우세가 실질적인 전력의 우세로 이어지지 않는 것이 증명되어 버렸어요. 이후 소련도 비싸지만 좋은 전차로 전차 개발의 방향을 전환했습니다. 바로 그 결과물이 티 십사 아르마타 전차입니다. 계란을 반 쪼개놓은 것 같은 둥근 포탑, 서방 측 대비 작은 포탑, 무언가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 만든 것 같은 차체에서 많이 변화된 모습을 보여요. 하드킬 에이피에스의 탑재, 무인 포탑 기반의 기존과는 다른 새로운 설계, 커진 덩치의 승무원 생존성 향상을 위한 장갑 강화, 보이진 않지만 승무원 격벽 내 티타늄 격벽 설치 등 기존의 효율 위주가 아닌 승무원 생존성 위주로 많은 변화를 보였습니다. 거기다 무인 포탑임에도 불구하고 줄어들지 않는 포탑의 크기는 전자장비와 사격 통제장비, 알더블유에스까지 탑재하게 되어 크기는 기존 포탑 대비 줄어들진 않았어요. 하지만 비슷한 전차 대비 소구경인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반의 기관총, 정리되지 않은 포, 아직도 개발 중인 부분 등에 대한 우려도 많습니다.
주포는 현재는 백이십오 밀리미터 러시아 전차의 주포를 장착하고 향후 백오십이 밀리미터까지 확대해서 개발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전차의 성능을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인 기동성에서는 기존의 천 마력에서 천오백 마력의 공랭식 엔진을 도입해서 기동성은 서방전차 수준으로 향상되었습니다. 하지만 영상을 보게 되면 발사 후의 반동 제어 등에는 여전히 문제가 있어 보여요. 러시아의 정부 재정난으로 인해 도입이 지연되고 실전에 투입되는 경험도 없어서 무인 포탑이라는 새로운 컨셉을 보였지만 성능을 증명하기에는 적지 않은 난관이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번에는 T 십사 아르마타 전차를 표현한 블럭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리에서 구매한 레고 블럭이고요. 피스 수에 비해서 가격은 매우 저렴한 편입니다. 실제 전차는 매우 큰 전차인데요. 미피에 비해서 대부분 전차 블럭들이 큰 편이었는데 아르마타는 미피와 비슷한 축적을 가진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전차의 특성은 잘 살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전차들과 마찬가지로 기믹이 다양하다거나 크지는 않아요. 주포의 포신이 상하 가동되고 포탑이 좌우로 회전하는 정도죠. 다른 전차와 차이는 엔진실이 넓게 가동됩니다. 그리고 엔진실 안에 power pack도 이렇게 분리가 돼요. 엔진은 그럴싸한 정밀도를 가지고 표현되어 있는데요. 실제 모양은 잘 모르겠지만 power pack 형태로 탑재, 분리가 됩니다. 기믹이면 일단 출입구 뚜껑 중 하나는 열려야 되는데 조종수석, 전차장석 둘 다 열리지 않아요. 실제로 그리고 제가 좋아하지 않는 서스펜션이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구현은 이렇게 전반적으로 바퀴가 아래 위로 움직이고요. 서스펜션은 전차를 바닥에 내려놓으면 무게에 따라 전차의 높이가 변합니다. 그런데 서스펜션으로는 복잡도뿐만 아니라 코비 블럭처럼 단단한 캐터필러가 아닌 가장 품질이 떨어지는 캐터필러는 조립과 보관, 견고성에 다 문제를 일으켜요. 바퀴의 물림이 약하고 잘 굴러가지도 않습니다. 코비 블럭에 비해서 캐터필러의 구름과 조립성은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낮습니다. 포탑 위의 알더블유에스는 좌우로 회전 동작해요. 원래는 칠 점 육이 밀리미터라서 얇아야 되는데 한참 두꺼워 보이긴 하네요.
포탑을 뜯어내고 보면 포탑 하부의 발연탄 발사기가 이렇게 보입니다. 안 보이는 부분까지 잘 표현해놨네요. 이외의 부분에 대한 기믹을 찾긴 힘들어요. 프린팅 블럭은 없고 오직 스티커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종이 스티커라서 시간이 지나면 일어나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잘 관리된 코비 블럭을 기본으로 한 제품이 아니라서 조립이 만만치 않습니다. 툭 하면 떨어지는 블럭은 신경을 잘 써서 조립해야 되고요. 특히 앞부분의 휀더는 아주 약하게 조립돼서 수시로 떨어져요. 조립 순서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아서 스커트 부분의 조립은 아주 어렵습니다. 원래 조립 순서라면 윗부분에 뼈대를 세우고 하나하나 붙여나가야 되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 정상적으로 조립하기가 불가능에 가까워요. 차라리 다 뜯어내고 스커트 전체를 조립하고 결합하는 방식을 쓰는 것이 나아 보입니다. 스커트 뒷부분에는 원거리에서 날아오는 성형 작약탄 같은 공격에 대비하기 위해서 철망형 증가 장갑을 잘 표현하고 있어요. 뒷부분에 표현된 부분은 뭔지 잘 모르겠네요. 전체적인 프로포션은 나쁘지 않습니다. 현재 형태가 A형이니 B형이니 하는 건 표현할 필요도 없어 보여요. 아직 실전 배치가 되지 않은 전차니까. 전체적인 표현은 보자마자 바로 아르마타 하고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돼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주목해야 될 것은 미피입니다. 미피의 품질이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들어있는 미피의 수도 혜자스럽습니다. 보병 세 명, 금발의 정비병 아가씨, 붐마이크까지 장착된 전차병까지. 세 명의 보병은 특수부대고요. 복면을 한 복장뿐만 아니라 다른 장비까지 전형적인 특수부대 복장이에요. 담배를 피우기 위해 내려놓은 복면과 함께 다른 미피는 이렇게 복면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다른 미피 하나는 전차병이라기보다는 정비병 또는 비정규군으로 보이긴 해요. 금발의 여성 미피인데 유일하게 전차장 미피가 하나 있어요. 전형적인 전차장병 헬멧이에요. 실제로 헬멧 이외에는 특수부대가 별 차이가 없긴 해요.
그래도 헬멧을 썼으니 전차병의 개인 화기인 권총을 손에 쥐어주었어요. 의도하진 않는 것 같지만 미피와 스케일이 딱 맞고 이 미피가 무려 다섯 개가 혜자스럽게 들어있어요.